광복절 특별 사면 복권으로 출소한 조국 전 조국혁신당 대표가 첫 공개 행보로 오늘 김어준의 겸손은 힘들다 뉴스공장에 출연한 가운데
보궐선거에 출마하세요? 아니면 지방선거에 출마하세요?
그 역시 사실 뭐 지금 결정하지는 않았고요.
네.
그러나 어떤 경우든 6월에 국민들에 의한 선택을 구하겠다는 점은 분명합니다. 어떤 경우든 제가 국민들에게 뭐 저희 비판하신 분까지 포함해서 국민들의 제 의견을 다시 얘기하고 이 정치적 선택을 받아야 되는 거죠. 이제 법적으로는 크게 마무리된 거 아닙니까? 이제 정치적 선택을 한 번 더 받고 싶습니다.
과거 김어준 씨와 나는 꼼수다 동료였던 김용민 씨가 김어준의 킹메이커 놀이라는 글을 올리고 저격에 나섰습니다. 이제는 조국 대통령이 목표라면서 김어준은 이미 불세출의 명스피커다. 그것만으로도 충분하다. 그가 여전히 킹메이커 놀이에 매달리는 모습이 안타깝다고 비판했습니다. 김용민 씨는 돌이켜보면 김어준은 킹메이커 역할을 즐겼던 사람. 그는 2010년 노무현 재단 소식지의 신년 인터뷰어로 문재인 당시 이사장을 만났을 때 끊임없이 정치할 생각이 없냐는 질문을 던졌다. 노무현 대통령을 잃은 허전함, 그의 마지막 동지를 지지함으로써 위로받고자 했던 마음, 그 힘이 결국 문재인을 대통령으로 만들었을 것이다. 그렇게 보면 이 기획은 온전히 김어준의 작품이었다고 설명했습니다. 김 씨는 내 짐작이지만 김어준은 문재인 다음으로 윤석열을 염두에 두었던 것 같다고도 말했습니다. 문재인을 아버지, 윤석열을 아들에 빗댄 구도를 제시했다. 아무에게나 붙이지 않는 프레임이다. 그러나 윤석열은 결국 요단강 건너로 가버렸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는 조국이란 분석입니다. 김어준은 22대 총선을 앞두고 다시 조국을 불러냈다. 몰빵론을 접고 분산투자론을 주장하더니 결국 조국의 이름을 단 당이 12석을 얻도록 만들었다. 이것 또한 김어준의 작품이었다고 주장했습니다. 김용민 씨는 이재명 대통령은 예외라고 덧붙였습니다. 이재명은 김어준은 물론 누구의 손때도 묻지 않은 온전히 자기 힘으로 여기까지 올라온 인물이다. 그래서 김어준은 문재인을 바탕에 두고 조국을 끼워 팔며 억지로 킹메이커 행세를 이어가려 했는지 모른다고도 설명했습니다.
사실 오늘 저기 조국 전 대표 얘기를 좀 제대로 해보려고 모셨어요.
<laughs> 네.
오늘 지금 뉴스 공장에 조국 전 대표가 나왔습니다.
네. 아, 예상대로네요.
예, 당연한 수순.
네.
오늘 아침에 한겨레 인터뷰를 먼저 했고요.
아하.
지방선거 때 후보로 나가겠다 이런 뜻도 밝혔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조국 혁신당 후보로 나가야 된다는 건데 민주당과 경쟁하겠다는 얘기일까요?
아마 단일화를 요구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제가 이제 조국혁신당이 창당하기 전부터 얘기했던 게 있습니다.
네.
조국혁신당의 창당 목적은 민주당과의 합당입니다.
아, 그래요?
애초에 합당을 목적으로 창당한 곳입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지금 조국 대표를 포함한 앞으로 내년도 지방선거에 최대한 많은 후보들을 내려고 하겠죠. 그 목적은 1차적으로는, 그러니까 최종적인 목표는 민주당과의 합당. 그 전 단계의 목표는 민주당으로부터의 최대한 많은 양보를 끌어내는 거. 두 가지라고 보면 됩니다.
하, 이게 정말 뭐 이렇게 뜯어먹으려고 하는 심보가 아, 예, 너무 노골적입니다.
네.
사실 작년 총선 나올 때만 해도 지민 비조해가지고 지역구는 민주당 찍어라, 또 비례는 우리 찍고 뭐 그러면서 사실 민주당에게는 뭐 폐를 끼치지 않겠다 뭐 이런 취지로 정치 캠페인을 전개해 왔는데 갈수록 뭐 안방 내놔라, 사랑방 내놔라 이러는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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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엄마도 아시잖아요.
예.
지민비조 자체가 그게 그 일회성으로 될 거라고 아무도 안 봤잖아요, 그때.
예. 예. 아, 나는 그 기본적으로 이 양반들이 왜 당을 따로 만들지?
결국은 네. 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그것도 또 아시잖아요. 그러니까 민주당에서 공천을 못 받거나, 네, 민주당에서 뭔가 지지를 못 받는 분들이 결국은 하고는 싶은데, 그러면 이제 지금 그 당에 모여있는 구성원들을 보면 딱 두 팀입니다.
아니, 예. 네.
한 팀은 민주당에서 공천을 받을 수 없는 분들, 또 한 분들은 이제 윤석열 피해자 모임.
네.
저는 그렇게 <laughs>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아니, 사실은 그래서 저는 참 의아했는데 더 의아했던 부분은 2020년 총선 때 열린민주당을 그렇게 반대했던 김어준 총수가 2024년에는 조국혁신당 밀어라 이러고 나왔어요.
네. 네.
그래서 아니 이건 또 뭐지? 뭐야, 몰빵을 2020년에 얘기해놓고 4년 뒤에는 또 딴소리를 하고 있어요. 어? 뭐 저기 주식에도 분산 투자 그런 얘기 나오잖아요.
네. 나오죠.
주머니를 이제 하나에만 다 바구니에다가, 그래서 주머니래.
바구니. 계란 바구니. 네.
제 사이즈가 주머니밖에 안 돼가지고 바구니를 하나만 바구니 두지 말고 다양한 바구니를 둬라.
<laughs>
뭐 분산 투자하라.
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해서 아니 도대체 뭐지?
네.
이게 무슨 논리지? 싶더라고요.
그 또한 결국은 우리 이제 김어준 님의 킹메이커 병이 도진 거죠.
네.
이전에 문재인 정권의 탄생에 이제 혁혁한 공헌을 세웠던 김어준이라는 스피커는 그가 유일하게 민주당 내에서 어떤 자신의 영향력을 발휘할 수 없는 이제 정치인이 이재명 대통령이었어요.
네.
따라서 내가 비록 지금 이번 이제 이재명 대통령의 당선에 직접적 기여와 영향력을 행사하지 못해도 그 이후에 차기에 혹은 차차기에는 나의 영향력에 내 손 안에 있는 후보들을 반드시 만들어내리라, 메이킹하리라. 그래서 뭐 흔히 말하는 영향력을 계속 유지해 가리라고 하는 어떤 그런 욕망, 그리고 그 배후에는 이제 김어준 씨와 오랫동안 같이 정치적 동반자의 관계라고 할 수 있는 이제 평산에 계신 그분의 이제 후광이 같이 작용했기 때문에 작금의 현상이 나왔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은 김어준 총수나 이 친문들의 다음 목표는 조국 차기 대통령입니까?
아, 물론입니다. 차기가 아니요, 최소한 차기의 후보로 올려서 유력한 이제 뭐 주자로서 올리는 것까지가 그들의 이제 최선의 목표, 그러니까 최소의 목표인 거고, 최상의 목표는, 궁극적인 목표는 이제 조국 대권을 바라고 있는 것이죠.
네. 네. 조국 대통령이다.
네. 그리고 네.
이번 대선 때 이재명 대통령을 그들이 바랐을까요?
네.
이번 대선 때 이재명 대통령 당선을 그들이 예전부터 궁극적으로 바랐을까요?
네. 예전부터는 아니죠.
이게 될 것 같으니까 이제 그때부터는 태세를 바꾸었을 뿐이지 실상은 다른 사람을 밀려 했다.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원래는 이재명 대통령은 이제 친문 계보는 아니었잖아요.
그렇지.
당연히 친문 계보에서는 그 당시에 이제 정치적인 일련의 상황들을 복귀해 보면 참 많은 것을 우리가 짚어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은 뭐 조국 사태라고 불리우는 이제 윤석열의 공격도 그 친문 적자를 놓고 싸웠던, 저는 그 뭐 청와대 내 혹은 이제 문 정부 내에 이제 권력 투쟁의 하나의 형태로 보고 있던 거고, 그래서 아마 당시에 유력한 이제 친문 차기 이제 뭐 황태자였던 이낙연의 이제 그 다음 자리를 놓고 벌어진 게 이제 조국 윤석열 간의 이제 뭐 갈등이라고 표현할 수는 좀 없었고, 이제 뭐 윤석열의 그런 공격으로 이어졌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 근데 그 모든 옵션에 이재명 당시에 이제 경기도지사는 없었다.
네. 없었다.
네, 네.
정확하게 보십니다. 예. 우리 이제 김두일 작가님을 제가 알게 된 거는 뭐 대선 국면에서 이제 알게 된 거고 그 이전엔 전혀 몰랐던 분인데 그 맥을 정확하게 짚고 계세요.
아, 그렇죠.
제가 좀 한번 살펴볼까요?
아, 그러시죠. 네.
2017년에 문재인 대통령 당선됐습니다.
네.
저는 적어도 2019년 윤석열이 검찰총장 될 때까지 친문 진영의 차기는 윤석열이었다고 믿습니다.
네.
확실했어요.
네.
틀림없습니다. 서울중앙지검장이 되고 검찰총장이 됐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들의 계획 속에서는 윤석열 차기 대통령이었습니다. 그때 양정철이
네.
어떤 행보를 취했는지를 따져보면은 제 말이 합리적이다 이렇게 판단을 하실 거예요.
네.
예. 그리고 나서 2020년 이제 총선을 앞두고 이낙연이 국무총리 그만두고 당으로 돌아와서 서울 종로 후보가 되고요. 선대위원장 됐죠. 이때만 해도 또 이낙연이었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이낙연이었어요. 그게 2020년을 지나 2021년 초까지 이어졌는데 아, 이거 안 되겠다 판단을 했던 거죠.
네.
예, 예.
그랬죠.
그래서 2021년 초까지는 그래도 이낙연 가능성을 예상을 했는데 이게 뭐 잘 안 될 것 같아요.
가능성이라기보다는 이제 친문에서 밀었다.
네, 밀었는데 안 됐어요.
네. 안 됐죠.
이 사람들이 이제 그 큰 대권 주자가 사라지고 이른바 누구였죠? 왜 그 안희정,
네.
그리고 박원순, 또 대권 주자 몇 명 더 있었는데
박원순. 그 당시, 네, 안 바뀜이죠. 네, 네.
아니바김이 다 몰락을 한 상황에서
네, 네. 네.
이제 친문의 주자가 없는 거예요.
없어졌죠.
예, 그래서 이제 그들로서는 하다가 결국에는 이제 이재명 후보가 된 거죠.
사실은 그것도 일종의, 저는 운명이란 말을 썩 좋아하진 않은데, 당내에 그 어떤 기반도 없었고 또 친문 진영에서는 사실상 왕따나 다름없고 탄압을 받았던 그 이재명이라고 하는, 네, 네, 네.
네. 그렇죠. 어마어마하게 탄압받았습니다. 제가 그래서 치를 떠는 이유가 이런 거예요. 문재인 대통령이나 이 친문 세력에게 치를 떠는 이유가 뭐냐? 어? 자기 당 대선 후보를 당선 못 되게 만든 자들입니다. 이 자들은.
그게 2021년도 실제 경선 국면에서 우리가 너무나 노골적으로 보지 않았겠습니까?
대장동 사건.
그럼요.
그거 누가 만들었습니까?
네, 친문 진영에서 만든 겁니다.
네, 이낙연 쪽에서 이제 총대를 맸고요.
네, 네, 네,
이 자들이 말이죠. 어? 이제 와서는 또 이재명 대통령 가까운 체하고 있어요.
네.
너무 화가 나는 겁니다, 이게.
자기들이 만들었다라는 <laughs> 심지어 이야기까지.
아니, 이제 대가리를 받고 그런 다음에 내가 이제는 정신 똑바로 차리겠다. 이러면 야, 누가 그 사람에 대해서 손가락질합니까?
그럼요.
예. 정말 좀 기가 막힐 따름이고요. 예. 어쨌든 이렇게 해서 그들은 처음에는 윤석열, 나중에는 이낙연, 그리고 이제 2024년 총선을 앞두고는 안 되겠다 싶어서 자기들이 버린 조국 카드를 또 가지고 옵니다.
그게 가장 저는 뭐랄까 정치가 참 비정하다라고 느꼈던 대목입니다. 친문 진영에서 버린 조국이거든요.
네, 버렸어요, 여러분.
네, 2019년도 조국 법무부 장관이 당시 사퇴를 하게 됐던 거를 복귀를 해보면 그 당시 서초동에 100만 명이 넘는 시민들이 나가서 촛불을 들었단 말이죠.
우리 다 들고 나갔어요.
다 나갔습니다. 그때 다 나갔고 그때 뭐 MBC에서 드론 띄웠을 때 어마어마하지 않았습니까?
예.
사실 어게인 2016년 박근혜 탄핵 때와 같은 모습을 연출을 하면서 그 분위기가 약 한 두세 번만 더 진행, 10월 한 뭐 20일 혹은 뭐 마지막 주까지만 진행이 되면 윤석열 못 버티고 사퇴하는 각이었습니다.
네.
근데 그것을 앞두고서 당시 조국 법무부 장관이 전격적인 사퇴를 선언했죠.
자기가 사퇴했어요.
네, 그 사퇴를 한 것이 뭐 그 당시 조국 법무부 장관은 가족들을 돌보겠다라는, 그리고 뭐 소송을 하겠다.
예.
근데 그 뭐 가족들을 돌본 것과 소송과는 무관하게 사실은 뭐 전혀 성과를 내지 못했고, 그게 나중에 후일담으로 나온 거지만은 조국 사퇴를 건의했던 이제 총대를 메고 당시 이낙연 국무총리가 사퇴를 권유했다라고 하고 뭐 비서실장들도 사퇴를 권유했다라고 하지만 결국은 그 결정은 문재인 대통령이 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완벽히 버렸던 조국 카드. 그래서 몇 년 동안 물고 물리고 뜯기고 씹히고 그래서 그렇게 멸문지화를 당할 때 뒷짐지고 있던 사람들이 다시 그 자신들의 주자가 없으니까는 그 조국 혁신당이라는 것을 만들고 지지해서 차기의 대권 주자로 만들려고 하는 이 정치의 비정함에 저는 정말 치를 떨게 됩니다.
네. 야, 근데 조국 전 장관도 좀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요, 그것도요. 제가 검찰,
아니 자기를 낭떠러지로 떨어뜨린 정도가 아니라 온 가족을 멸문지화하는 데 있어서 손도 안 쓴 문재인 대통령한테 가서 고개 조아리고, 어? 아니 정치를 하려고 그렇게 법무부 장관이 되셨던 건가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저는 이제 조국 관련된 책을 두 권이나 쓴 사람이에요.
응.
그래서 나름 이제 좀 그분을 안다고 생각을 하는데, 예를 들어서 조국이 진정한 뭐 역사 속에 이 권력에 대한 어떤 이 그 탐욕이 너무 강력해서 이 사람이 이제 아 내가 우리 가족을 멸문지화 시켰지만 나는 한신이 가랑이 사이를 지나간 것처럼 이 모욕을 견뎌내고 내가 권력을 획득해서 다 그냥 모든 것을 엎어버리겠다.
그렇지. 예. 네. 네.
뭐 예를 들어서 그런 복수심과 반드시 내가 대통령이 되어야 될 혹은 뭐 정치를 해야 될 이유가 있는 게 보인다고 하면은 이런 이 정말 고통과 인내를 참아내고 올라가는구나 으아 하면서 할 텐데 그분의 성품은 또 그런 캐릭터는 아니거든요.
네네.
절대로 그런 캐릭터가 아니에요. 저 뭐 직접 만나도 보고 뭐 술도 한잔 해봤지만은 그냥 선비예요.
네. 네.
그냥 예, 캐릭터로 말하면 이제 문재인 전 대통령과 비슷한 약간 뭐 그 우리가 그냥 일상에서 만나면 되게 호인 좋은 사람.
선비 같은 사람이야. 예.
근데 정치의 영역은 또 다른 거잖아요.
네.
근데
양아치 기질도 좀 있어야 돼, 정치를 하려면은.
그러니까요. 그렇게 어떤 진짜 정말 그 뭐 들이받을 수 있고 그 분노를 분출할 수 있고 그다음에 또 싸울 때는 싸워야 되는데 전혀 이제 그런 캐릭터가 아니라는 걸 제가 알기 때문에
예. 그런 기질이 있는 사람이 정청래 대표하고 박지원 의원이에요.
<laughs> 잘 싸우죠.
<laughs> 양아치 기질이 있는 사람들이야.
예. 예. 그러니까 우리 편일 때도 가끔 까리한데 적군이었으면 정말 아 속이 뒤집어지겠구나.
예.
<laughs> 약간.
예.
네, 그렇죠. 네.
예. 제가 봤을 때는 그분이 이제 큰 꿈을 안 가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예. 뭐 효능감을 보여주겠다고 했는데 왜 지금까지 장관할 때, 어? 당대표가 되고 그 12석이나 가지면서 보여준 게 뭐가 있어요? 감옥 간 거 말고 뭐가 있어? 뭐 열심히 윤석열과 싸웠다. 다 같이 싸웠지 뭐 혼자만 싸운 것처럼 그래. 어?
저는 그게 이제 조국 혁신당의 뭐 어쩔 수 없는 고육지계의 캠페인인데 이제 그거를 외치는 분들도 참 보면 가끔 딱할 때가 있어요.
네.
네.
별로 기대할 게 없다. 그 사람은.
네, 저는 뭐 정치인으로서는 지금은 점점 이제 기대치를 놓아놓고 있습니다.
사실은 이제 조국 전 대표 사면을 저는 주장했습니다.
네.
왜냐하면 그거는 윤석열이 매길라고.
네.
윤석열이 매기는 차원에서 조국 사면은 나쁘지 않다. 이런 입장이에요.
뭐 제가 봤을 때 우리 김엄마가 사면을 주장한 이유는 뭐 함세웅 신부님이나 아니면은 이제 뭐 조계종 총무원 이제 원장님이나 이제 그분들처럼 이제 인도주의적 측면 플러스 이제 윤석열을 먹이려고 <laughs> 이제 등등이 난다 있다고 보곤 있어요.
예.
네.
네, 네, 네. 뭐 그 차원이지.
네.
그분이 뭐 정치적으로 뭐 재기해서 뭐 다음에 뭐 중요한 뭐 국가의 미래를 책임지는 그런 역할을 해달라. 아, 전혀 아닙니다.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런데 지금 나와서 다시 이 문재인 사단에 기대는 정치를 하고 있는 것 같아서 참 안타깝습니다. 지금 들리는 정보에 따르면은 8월 24일인가 그 즈음에 양산에 내려가 가지고 다시 만날 조국 영화 상영회를 거기서 하는데 거기서 우리 저 문각하도 나오실 거라는 얘기가 또 있어요.
아, 영화. 아, 8월 마지막 주에.
예.
아, 이거 참 정말 너무 노골적인 전당대회 분위기네요.
아, 정말 볼만한 그림이 또 연출될 것 같은데 김어준도 갈지는 모르겠습니다.
<laughs> 네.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 예.
아, 아마 이제 김어준 씨는 차마 못 내려가겠죠, 이제 그냥. 그리고 그 전에 이제 아마 뭐 이제 뭐 뉴스공장에서 엄청.
네. 오늘도 지금 뉴스공장 나온 거 가지고 저기 많은 분들이 뭐 이사나 이런 데 보면은 불편한 마음을 드러내고 계세요, 지금.
네. 네.
네.
그 참, 뭐, 어, 예상을 했죠. 예상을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씁쓸하죠.
네.
씁쓸하고, 그리고 저는 이제 뭐 그 씁쓸함을 넘어서 약간 빡쳤던 지점은 이제 그 조국 혁신당에서 조국 대표 사면된 이후에 뭐 황현선이었는지 황명필이었는지 아무튼 두 황씨 중에 한 분이 이제 인터뷰를 하는 걸 봤는데 조국 혁신당에서 언제 공식적으로 사면을 요구했냐?
네.
사면이 결정되니까 야, 이때는 정말 순간적으로 주먹이 부르르 떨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렇게 지금 오늘 아까 뭐 그 우리 김용남 전 의원도 오늘 그 이재명 대통령의 지지율 하락 관련해서 이제 조국 사면 관련된 것도 분명히 영향이 있다고 말씀을 하시는 걸 보고 저도 동의하거든요.
네.
근데 이제 그런 정치적인 부담을 다 무릅쓰고서 감내하고서 이렇게 그 뭐 인도주의적 측면에서 어떻게 보면 문재인이 진 빚을 이재명 대통령이 갚아주는 그런 형태로 갔는데 그 조국 혁신당은 이제 뭐 화장실 들어갈 때와 <laughs> 나올 때가 다르다고 사면을 하고 나니까 우린 사면 요구한 적 없어 라는 입장을 보이는 거에 정말 정치적 도의가 없구나.